짠! 고추를, 사실은 고추 과자를 만들려고 했다가요. 고추 과자를 만들려고 고추칩을 빼짝 드라이로 말려서 만들려고 했다가 안 했어요. 그냥 안 하기로 하고 <clears throat> 탕으로 한 그 설탕물에다가 꿀로 확 잰 다음에 말려보려고 했더니요. 그냥 또 너무 다른 것도 싫어서 그냥 물로 헹궈갖고 <clears throat> 그래서 당절임한 게 좀 탄내가 좀 배었어요, 고추에. 그래서 그냥 식용유, 기름도 올리브유도 안 두르고 <clears throat> 그냥 좀 굽듯이 달달 볶았어요. 그 상태에서 이렇게 싸먹으니까 맛있어요. 지금 바로 안 해 먹으면은 <clears throat> 냉장고에 묵혀두면은 또 언제 먹을지 몰라요. 그러면 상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눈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섭취. 살짝 달달 볶아갖고 뜨거워요. 뜨겁고 <clears throat> 드라이로 말리려고 당절임을 한번 해갖고요. 달달하고 맛있고. 알싸리 고추 <clears throat> 이렇게 찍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. 밥 반찬으로도. 소리도 좋고. <clears throat> 아, 맛있어요. 샌드위치 같은 거 했을 때도 <clears throat> 할라피뇨보다 이거 오이사 고추는 더 맛있어요. 양념해서. 예. 김밥에 고추 들어가면 제일 맛있어요. 근데 살짝 당절임을 절여놓으니까 더 맛있네요, 고추가. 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김밥에 넣어도 진짜 맛있어요. 김밥에 넣어도. 네. 이따 봬요. 네. 날이 추워요. 좀.